<laughs> 버블잼을 손에 넣어 세상을 지배할 기회가 왔다. 우울한 공주에겐 먹물을 뿜어내는 문어. 이게 딱이지. 내 충실한 부하 블롭들이여, 버블잼을 담는 레인보우 캐쳐를 빼앗아오거라.
저리가! 저게 뭐야?
블롭이야! 블랙다이아의 부하! 버블 타임 스타!
아무것도 안 보여. 너 마법 초보구나. 잘 보고 배워두라고. 어? 레인보우의 힘이여. 버블버블 하트파이! 블록 주제. 레드! 도와줘! 보글보글. 이게 아닌데. 안 돼. 지팡이엔 레인보우 캐쳐가 이거다. 레인보우 캐쳐?
이렇게 주문을 외쳐! Bubble bubble star change!
아, 생각났어. Bubble bubble star change! 블록! 어? 어? 무슨 마법을 써야 하는지 모르는데! 캐쳐를 지켜줘! 에라 모르겠다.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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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버블 파! 살려줘! 레드! 떨어진다! 포탈 마법이잖아! 그렇구나. 내 마법은 포탈이었어. 어? 레인보우 캐쳐를 노리는 게 분명해. 나한테 생각이 있어. 도와줘. 내 마법이 포탈이라면 분명히 통할 거야. 블록! 자, 여기 레인보우 캐쳐가 있어. 됐어. 어디 가져가 보시지. 레드 샤이닝 윙! 허이, 야, 야, 당겨! 블록 사라질 시간이다. 레인보우 클린 버블!
이겼다고 생각하지 마라. 바다는 넓고 어둠은 깊으니까. <laughs>